안녕하세요. 부천대학교 리포터 이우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학과는 바로 전자과입니다. 제가 직접 전자과 친구들과 함께 수업을 체험해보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부천대학교 전자과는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첨단 전자기술의 다양성과 전문성에 능동적으로 적응할 수 있는 전문 기술인을 양성하고 있는데요. 현장 중심 실무교육은 물론이고 NCS 기반 교육과정을 통해 전자기기 개발, 자동화 시스템 운영, 반도체 장비 등의 직무를 주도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산업체 맞춤형 전문 기술 인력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전자과 학생들은 전자산업기사, 전자기기 산업기사, 생산 자동화 산업기사, 무선설비 산업기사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요. 졸업 후에는 반도체 제조 대기업, 스마트 빌딩 및 팩토리, 전자기기, 전자부품 등의 중견 강소기업, 지역 내 연구소 등 정말 다양한 분야로 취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미래 전자산업은 4차 산업혁명에 의해 다양한 변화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학과에서는 이러한 다양한 변화에 적응하고자 세 가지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자기기 개발, 자동화 시스템 운영, 반도체 제조 교육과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1학년에서는 세 가지 교육과정 모두 공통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회로망, 전자회로 등 과목을 공부하고 2학년이 되면서 세 개의 전문 분야로 나눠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부천대학교 전자과의 또 하나의 강점은 앞서 세 가지 교육과정을 바탕으로 다양한 취업 연계 정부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을 통해서 기업의 요구에 맞는 교육을 학생들이 별도로 추가적으로 수강하여 학생들이 취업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자기기 개발로 전자캐드, embedded 시스템 및 IoT 플랫폼 등을 공부하여 중소 중견 전자기업에 필요로 하는 설계 및 제조 인력으로 양성되고 있고, 두 번째는 자동화 시스템 운영으로 PLC를 기반으로 한 smart building, smart factory, smart farm과 같은 자동화 분야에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제조는 반도체 산업이 전공정, 후공정 등의 수업을 수강하여 반도체 대기업 및 관련 1차 벤더 기업과 천억대의 중견기업에 연계하여 취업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전자산업 분야에서 사물 인터넷을 기반으로 clouding, 빅데이터, 인공지능으로 이어지는 분야가 우선적으로 발전할 것이 예측되고 있고, 전자과에서는 이러한 산업 분야에 필요로 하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아우르는 핵심적인 분야의 인력을 양성할 것입니다. 이러한 교육을 마친 학생은 4차 산업 분야에 능동적으로 적응하는 엔지니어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부천대 전자과는 2020년부터 전문학사로 매년 120명의 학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수시 1차에 62명, 2차에 46명, 정시에 12명을 모집하고 있고 면접은 보지 않습니다.
중교 시절에 성실히 수업을 듣는 학생이면 충분히 학과에서 수업이 가능하고 열정과 노력을 할 수 있는 학생이라면 충분히 4차 산업혁명의 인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전문 학사를 마치고 전공 심화 과정을 거치면 학사 학위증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부천대학교 전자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우수한 교수님들과 다양한 교육과정이 있는 전자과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는 건 어떨까요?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